신세계백화점이 여행의 신세계를 만들었습니다. 1분 브랜드 소식, 냠냠. 지난 8월 5일 신세계백화점이 프리미엄 여행 플랫폼 비아 신세계를 선보였습니다. 이때 비아는 길이라는 뜻으로 목적지보다 여정 자체의 의미를 두겠다는 신세계의 여행 철학을 담았죠. 비아 신세계의 특별한 점은 신세계백화점이 오랜 시간 쌓아온 고객 이해를 바탕으로 여행의 시작부터 끝까지 남다른 경험을 설계한다는 데 있습니다. 여행 상품은 프라이빗한 여정 마스터피스와 감도 높은 curation을 담은 오리진 등급으로 구성되는데요. 예술, 자연, 회복, 로컬 등 테마에 따라 여행 준비부터 여운까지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된다는 점도 특징이죠. 이처럼 여행의 기획부터 감정의 흐름까지 세심하게 설계된 상품을 백화점이 직접 운영하는 것은 업계 최초의 시도입니다. 그동안 신세계는 지금까지 쌓아온 고객 이해를 바탕으로 온라인 쇼핑 채널 비욘드 신세계, 토탈 럭셔리 공간 하우스 오브 신세계 등을 통해 라이프스타일 전반으로 영역을 확장해왔는데요. 신세계 백화점의 이러한 행보는 그동안 쌓아온 고객 이해를 기반으로 하고 있죠. 깊이 있는 curation으로 백화점을 넘어 여행까지 고객 경험을 확장하는 신세계 백화점. 앞으로 또 어떤 라이프스타일의 변화를 만들어갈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냠셰프였습니다.